여기까지 온 걸 환영합니다. 당신이 이곳에 있다면 호그와트 마법학교의 어엿한 학생이 될 수 있는 마법사란 얘기겠죠? 그런 당신을 위해 호그와트의 사 대 기숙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무려 십 세기부터 학교와 함께 존재했으며 호그와트를 만든 네 명의 마법사가 설립한 곳이기도 하죠. 영국의 마법사 양성학교 호그와트는 유일무이한 영국 마법세계의 마법교육기관으로 이곳에 온 학생들을 받아들일 때 마법의 분류 모자를 통해 학생에게 가장 걸맞은 기숙사를 배정하곤 합니다. 호그와트의 기숙사는 총 네 개가 있으며 각자 그리핀도르, 슬리데린, 래번클로, 후플푸프로 나누어져 있죠.
마법은 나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시련과도 같다네. 그러니 용기를 가진 아이들은 누구나 가르치도록 하세.
용기, 대담함, 결단, 기사도 정신을 주로 보는 그리핀도르는 고드릭 그리핀도르의 이념하에 만들어진 기숙사입니다. 마법사 세계에서 훌륭한 마법사들을 배출했으며 특히 흑마법사를 상대하거나 혹은 위험한 마법 사건을 막기 위해 전투를 비롯한 여러 마법을 고도로 훈련한 전투 집단, 오러를 많이 배출한 기숙사이기도 하죠. 그리핀도르를 창립한 고드릭은 마법사이면서 뛰어난 검술 실력으로 최고의 전사라 불릴 만큼 그 명성이 자자했으며 일부에서는 황야에서 온 용감한 그리핀도르라 경의를 표했습니다. 그는 용기와 강인하면서도 숭고한 마음, 결의를 최고로 여기며 호그와트 설립 때에도 고결하고 대담한 정의로운 기사도 정신을 지닌 학생을 육성하자고 주장했죠. 그의 주장 덕분에 고드릭의 주된 덕목은 용기이며 이를 위해 학생들은 여러 행동을 하지만 그것이 꼭 옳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정의롭지 못한 용기를 행하는 학생들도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더 큰 목적을 위해 용기를 부리는 모습은 출세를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는 슬리데린과 비슷하기까지 하죠. 여담으로 다른 기숙사는 자기 기숙사의 장점을 나열하면서 소개하지만 그리핀도르는 딱 한 가지로 소개합니다. 바로 최고의 마법사이자 호그와트의 교장 알버스 덤블도어가 그리핀도르 출신이라는 것을.
마법사에게 가장 필요한 건 최고가 되기 위한 야망일세. 허나 가장 순수한 혈통을 지닌 아이들만 가르치도록 하세.
야망, 지략, 교활, 형제, 긍지를 중시하는 슬리데린은 살라자르 슬리데린의 이념하에 만들어진 기숙사입니다. 그리핀도르와는 반대로 순수 혈통과 우월주의를 내세우며 마법을 알지 못하는 인간인 머글, 혹은 마법사와 머글의 혼혈을 상대로 악행을 저지르는 범죄 집단, 죽음을 먹는 자 일부가 슬리데린 출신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타 범죄자 마법사들도 대부분 슬리데린에서 나왔으며 이 때문에 슬리데린은 범죄자 양성 기숙사라는 호평을 듣기도 했죠.
하지만 이는 창립 이념 중 하나인 야망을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 그런 것이며, 슬리데린 학생 일부는 순혈주의자가 아니고 또한 악인도 아니므로 마냥 나쁜 곳이라 하긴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영국 마법사 사회를 움켜쥐고 있는 고위층 대부분이 슬리데린 출신이라서 기숙사가 유지되고 있는 걸지도 모르죠. 창립자인 살라자르는 야망에 가득 찬 슬리데린이라고도 불렸으며 마법사 사이에서도 희귀한 재능인 뱀의 말을 할 줄 아는 자였죠. 하지만 살라자르는 당시 유행처럼 번졌던 마녀 사냥의 여파로 집착 수준으로 순수혈통을 중시하게 됐고, 머글이나 그 혼혈은 호그와트에 들어서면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가장 친한 친구였던 고드릭하고는 서로 간의 이념 때문에 갈등을 빚었고, 다른 창립자들과 멀어진 끝에 슬리데린은 비밀의 방을 만든 뒤 그 안에 바실리스크를 가둬놨습니다. 훗날 자신의 후계자가 이 방을 열어 호그와트 안에 쓸모없는 마법사들과 머글, 그 혼혈까지 죄다 몰살시키기 위해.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보물은 헤아릴 수 없이 나오는 깊은 재치라네. 그러니 이를 활용할 줄 아는 가장 똑똑한 아이들만 가르치도록 하세.
지혜, 창의성, 지식, 지능, 개성을 주로 보는 래번클로는 로위나 래번클로의 이념하에 만들어진 기숙사입니다. 주로 괴짜나 천재들이 들어가는 기숙사란 인식이 있지만 학구열이 대단한 학생들도 이곳에 들어가 꾸준히 수업을 들으며 실력을 향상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래번클로 휴게실은 책장이 가득하고 항상 읽다만 책들이 널브러져 있다고 합니다. 래번클로의 창시자인 로위나 래번클로는 골짜기에서 온 아름다운 래번클로라 불릴 정도로 아름다우며 그 이상으로 뛰어난 지성을 가진 마녀였습니다. 영국의 마법 학교를 세울 터를 고르고 그 이름인 호그와트라 지은 공로자이며 자기 딸조차 어머니의 지적 능력에 질투하고 시기할 정도였죠. 공부를 좋아하는 학생들은 항상 래번클로를 선호했지만 다른 기숙사는 암호를 말하거나 정해진 행동을 해야 기숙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면 래번클로 기숙사는 들어갈 때마다 청동 독수리상이 내는 문제를 맞춰야만 들어갈 수 있고, 이 문제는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이에 관해서는 원성이 자자합니다. 어쩔 때는 독수리상의 문제를 풀기 위해 학생들이 모여 서로 토론을 하는 풍경까지 일어날 정도죠.
누구나 동등하게 마법사가 될 수 있다네. 나는 모든 아이들을 똑같이 가르칠 걸세.
정직함, 인내, 헌신, 협동, 친절, 관용을 주로 보는 후플푸프는 헬가 후플푸프의 이념하에 만들어진 기숙사입니다. 다른 기숙사들보다 인식이 낮은 기숙사지만 설립 당시엔 이해할 수조차 없는 헬가의 현대적인 교육 방침과 자질이나 기준에 상관없이 모든 학생을 받아들이는 자애로운 기숙사죠. 실제로 후플푸프 출신 마법사들은 어둠의 마법사로 전향한 경우가 거의 없었고, 반대로 마법 정부의 장관직을 맡은 경우가 허다하니 어찌 보면 가장 이상적인 기숙사라 할 수 있습니다. 후플푸프의 휴게실은 주방 근처에 있으며 특정 둥근 나무통을 일정한 박자와 강세로 두드려야 열리지만 만약 틀린다면 온몸이 식초 범벅이 된다고 하네요. 휴게실 안으로 들어가면 다양한 식물이 즐비하고 그 중에는 노래하거나 춤추는 개체도 있습니다. 후플푸프의 창시자인 헬가 후플푸프는 넓은 계곡에서 온 상냥한 후플푸프라 불릴 정도로 상냥하고 헌신적인 마녀입니다. 당장이라도 물건 취급을 받던 집 요정을 대거 고용하여 안정적인 호그와트 주방에 일하게 해준 일화는 유명하죠. 상술했듯 다른 창립자들과는 달리 선별시험에서 남겨진 학생들을 모두 받아들여 동등하게 대접하면서 자신의 모든 지식을 가르쳤죠. 다만 십 세기의 중세는 신분제가 당연했기에 공평과 동등, 평등을 이해할 수 없었던 마법사 사회 때문이라도 그녀의 교육 방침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의 헌신 어린 교육은 후대에 영향을 미쳤는지 사상 최용의 악당 볼드모트에 맞서 싸울 때도 다른 기숙사 학생들은 자기 기숙사의 모토를 내세우며 참전했지만 오직 후플푸프 학생들만은 볼드모트에 맞서 마법사 세계를 지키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네 개 기숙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사실 당신이 어떤 기숙사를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리핀도르 학생이 악의적인 용기를 내뱉는 경우도, 슬리데린 학생이 선한 야망을 품은 경우도, 래번클로 학생이 손익을 따져 옳지 못한 결정을 선택한 경우도, 후플푸프 학생이 정직함을 넘어 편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는 경우도 있었으니까요. 결국 표면에서 드러나는 상대적인 가치일 뿐 절대적인 가치는 당신이 선택하고 걸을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그리핀도르나 슬리데린, 래번클로에 들어가지 못하는 건 당연할 수 있지만 후플푸프조차 들어가지 못한다면 혹여 당신이 마법을 쓰지 못하는 마법사, 스퀴비 아닌지 돌아볼 시간을 가지는 걸 추천합니다.